수영황제 펠프스의 십팔 세 기록을 열일곱 살의 한국 선수가 십칠 년 만에 깼다. 제이의 박태환이라 불리는 한국 최고 십칠 세 소년 황선우가 놀라운 기록을 세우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황선우는 이백 미터에서 수영황제 마이클 펠프스가 십팔 세 때 세웠던 일 분 사십오 초 구구의 기록을 일 분 사십오 초 구이로 영 점 영칠 초 넘어섰습니다. 당시 십팔 세였던 펠프스의 기록을 수영 최강인 미국에서도 십칠 년이 지난 지금까지 아무도 못 깨고 있는데 이를 한국의 황선우가 앞지른 것입니다. 이 기록은 남자 주니어 세계 신기록으로 아시아 선수로 처음으로 자유형 주니어 신기록을 보유하게 될 예정입니다. 또한 올해 성인 세계 랭킹으로는 삼 위에 해당하는 기록이었습니다. 여기에 더욱 놀라운 것은 황선우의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것입니다. 지난해 황선우는 한 달 만에 기록을 영 점 삼구 초 줄였고 일 년 육 개월 사이 이 점 구 초를 당기는 괴력을 발휘했습니다. 이제 지금보다 영 점 오 초만 더 단축한다면 도쿄올림픽에서도 메달을 딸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황선우는 이백 미터뿐만 아니라 지난해 경영 국가대표 선발전 남자 자유형 백 미터 결승에서 사십팔 초 이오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것은 이천십사 년 당시 이십육 세였던 박태환이 사십팔 초 사이로 한국 신기록을 세운 것을 육 년 만에 깨버린 것입니다. 그동안 박태환을 제외하곤 그 어떤 한국 선수도 자유형 백 미터와 이백 미터에서 올림픽 기준 기록을 넘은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십칠 세인 황선우가 박태환 이후 이 호 선수가 되었고 이제는 세계 정상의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황선우는 현재 백팔십육 센티미터 칠십이 킬로그램으로 십칠 세 시절 백팔십일 센티미터에 육십팔 킬로그램이었던 박태환보다 피지컬이 더 좋습니다. 또한 물을 타는 능력 역시 박태환 못지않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황선우는 박태환을 뛰어넘는 세계적인 수영선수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포스트 박태환에 이어 포스트 장미란이라 불리는 선수도 역도계에 등장했습니다. 역도황제 장미란의 기록을 이 년이나 앞당겨 깨버린 한국의 유망주 박혜정입니다. 지난해 박혜정은 전국 춘계 역도대회 여자 고등부 최중량급 경기에서 인상 백십삼 킬로그램, 용상 백오십사 킬로그램을 들며 용상 부문 주니어 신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이것은 장미란의 고교 시절 기록을 갈아치운 기록으로 이 년이나 빠른 것이었습니다. 육상 투판 선수 출신 어머니와 축구를 즐기던 아버지 밑에서 태어난 박혜정은 그동안 역도 선수로서의 천부적인 재능을 발견하기 전까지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박혜정은 역도를 하기 전까지는 자신의 다이어트를 계속 실패했고 끈기가 없다는 말을 많이 듣던 아이였다고 했습니다. 그러던 중 박혜정은 유튜브에서 장미란 선수가 역도 시합을 하는 것을 보고 역도에 입문했습니다.
박혜정의 부모는 예전처럼 그만둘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꾸준히 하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박혜정은 자신이 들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무게를 들고 나면 몰려오는 큰 쾌감이 너무나도 좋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려운 무게를 들고 나면 긍정적인 에너지가 뿜뿜 샘솟아나는 마법에 걸려 그날은 모든 것이 다 긍정적으로 보였다고 했습니다. 박혜정은 불과 일 년 만에 참가한 이천십팔 년 전국소년체전에서 인상 구십육 킬로그램, 용상 백삼십사 킬로그램으로 총 이백이십구 킬로그램을 들어 여중부 신기록을 세우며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지난해 코로나 때문에 운동할 곳이 없자 친구들과 산을 오르내리며 대회마다 신기록을 작성했습니다. 박혜정은 삼십 인치가 넘는 허벅지가 뿜어내는 힘과 남들보다 유연성이 뛰어나 덜 다치고 근육을 더 효율적으로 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선부 중에서 십오 년 동안 역도 꿈나무들을 지도해온 조성현 코치는 박혜정은 재능이 뛰어난 데다 노력까지 탁월한 선수라며 무엇보다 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고 긍정적인 마인드까지 갖췄다고 했습니다. 박혜정은 처음에는 포스트 장미란이라는 수식어가 너무나 부담스러웠다면서도 이제는 제이의 장미란이 아닌 제일의 박혜정이 되고 싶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렇게 황선우, 박혜정과 같은 신인 유망주 말고도 이천이십일 년에 해외 진출을 통해 이름을 날릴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선수들도 있습니다. 최근 손흥민이 뛰고 있는 이피엘에서 영입설이 들려오는 김민재가 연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베이징 궈안에서 뛰고 있는 김민재를 토트넘과 첼시 등 이피엘 팀들이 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팬들은 국가대표 괴물 수비수라 불리는 김민재를 이피엘 런던 라이벌 팀들이 경쟁적으로 영입하려 한다는 소식에 놀라워했습니다. 김민재는 백구십 센티미터의 장신에 스피드를 갖추고 있고 어리지만 다양한 국제대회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탄탄한 피지컬은 유럽에서 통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스페인 피차에스는 십육 일 첼시 토트넘과 연계된 괴물 김민재라는 제야의 기사를 통해 두 팀은 베이징 궈안에서 뛰는 괴물이라는 별명을 지닌 한국의 센터백 김민재 영입에 관심이 있다. 키 백구십 센티미터, 몸무게 팔십육 킬로그램인 그는 신체를 활용하는 능력도 매우 인상적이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러면서 피지컬과 재능이 잘 어우러진 그에게 매료되어 최소한 이피엘 이 개 구단이 영입전에 나섰다고 했습니다. 풋볼 런던은 지난 십오 일 토트넘은 손흥민의 국가대표팀 동료 김민재에 대한 관심이 있다. 다시 한번 김민재의 움직임과 연결됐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영국 매체 데일리 메일은 조세 무리뉴 토트넘 감독은 옛 제자인 프랑크 람파드가 김민재를 유혹하려는 움직임에 직면할 수 있다면서도 무리뉴는 의심의 여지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트럼프 카드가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어 매체는 손흥민과 연결될 수 있는 기회는 김민재에게 아주 매력적으로 다가갈 것이고 무리뉴 감독은 이를 놓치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 같은 예상처럼 김민재가 토트넘으로 이적한다면 손흥민과 함께 뛰는 모습을 볼 수 있다며 팬들은 벌써부터 설레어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여름 김민재는 토트넘 측과 협상이 실제 이루어졌으나 천오백만 파운드, 한화로 약 이백이십육억 원의 이적료를 원한 베이징 궈안과 협상에서 견해를 좁히지 못해 무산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올해 김민재와 베이징 궈안의 계약 기간이 십이월로 끝나기 때문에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구단이 최대한 김민재의 가치를 매긴 이적료 수입을 챙기려면 올 겨울이 사실상 마지막입니다. 현재 김민재 이적료는 이백억 원을 훨씬 상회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김민재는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 이적료 육백만 달러, 한화로 약 칠십억 원을 기록하며 베이징 유니폼을 입었는데 다음에 김민재의 몸값은 폭등하며 이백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베이징은 이백억 원의 몸값에 세리에 라치오나 토트넘에게 팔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김민재를 데려가기 위해서는 이보다 많은 액수를 제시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토트넘과 첼시와 아스널까지 경쟁을 벌일 경우 김민재 이적료는 더 오를 전망입니다. 또한 최근 메이저리그에 역대급 계약으로 진출해 화제가 되고 있는 선수도 있습니다. 케이비오 키움 히어로즈에서 뛰어 놀라운 활약을 했던 김하성입니다. 김하성은 지난 일 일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샌디에고 파드리스와 계약기간 사 플러스 일 년에 최대 삼천구백만 달러, 한화로 약 사백이십사억 삼천만 원을 받는 조건에 계약을 완료했습니다. 이 조건은 류현진을 넘는 역대 최고의 연봉이었습니다. 메이저리그 샌디에고 파드리스에 입단한 김하성은 현재 언론으로부터 팀 내 최고 수준 유망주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야구를 시작하면서 가슴에 품은 메이저리그 진출의 꿈을 이룬 김하성은 샌디에고가 우승을 노리는 팀이라는 게 가장 매력적이었다. 이천이십일 시즌에 샌디에고가 우승하는데 공헌하고 싶다며 내가 좋은 경기력을 보이면서 신인왕은 타면 좋겠다고 원대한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김하성의 말처럼 이천이십일 년 목표로 정한 팀 우승과 신인왕을 모두 달성하면 코리아 메이저리그 역사가 바뀌게 됩니다. 그동안 한국인 중 월드시리즈 우승의 감격을 누린 선수는 투수 김병현 뿐이었습니다. 이제 또다시 월드시리즈 우승의 감격을 누릴 한국 선수가 다시 나오게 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한국 선수들은 땀을 흘리며 새로운 목표와 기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상 쓸멍이었습니다.
일본 정부가 해상자위대의 투입 인원을 이천 명 이상 늘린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는 마이니치 신문이 긴급히 전한 소식입니다. 일본 당국은 이천십칠 년 말 북의 탄도미사일 공격 가능성에 대비한다는 명목으로 미국산 이지스 어쇼어 두 기의 도입을 추진해왔습니다. 일본 전역을 방어할 수 있도록 아키타현과 야마구치현 등 두 지역의 배치를 추진해왔죠. 그러나 지난 유월 갑자기 기술적 결함을 이유로 배치 중단을 결정하고 다른 대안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대안으로 선택한 첫 번째는 적기지 공격 능력을 추진하는 것입니다. 즉, 방어가 아니라 선제 공격을 하겠다는 겁니다. 이에 일본 현지에서는 엄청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아베 총리를 비롯한 집권 자민당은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지만 야당은 반대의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헌법에 위배되기 때문입니다. 주변국들의 반발도 엄청납니다. 일본이 두 번째로 추진하는 것이 바로 해상자위대 투입 인원 증원입니다. 만약 증원이 이루어지면 일본의 해상 전투력은 더욱 커지게 되겠죠? 일본의 해상 전투 능력은 어느 정도일까요? 전 세계의 해군 순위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간략하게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십 위는 대만입니다. 대만은 원래 십 위권 밖에 있었지만 중국의 해상 장악력이 커지면서 미국으로부터 많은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는 상당한 수준으로 올라섰죠. 특히 남유럽의 해상 강국 스페인보다도 순위가 높아졌습니다. 구 위는 스페인과 더불어 남유럽을 대표하는 이탈리아입니다. 팔 위가 한국입니다. 한국 역시 이천십 년대에는 십 위 안팎이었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성장을 했습니다. 칠 위는 인도입니다. 육 위와 오 위는 각각 프랑스와 영국이죠. 두 나라는 유럽에서 해상 전투력이 최강입니다. 프랑스는 해군의 역사가 가장 길고 영국은 미국의 핵심 우방으로 활약해왔습니다. 특히 냉전시대에 소련의 해군과 대립해왔죠. 사 위는 일본입니다. 정말 높은 순위죠? 일본에는 해군이 없고 해상자위대가 역할을 대신합니다. 하지만 다른 나라의 해군보다 더 전투력이 강합니다. 일, 이, 삼 위는 그야말로 넘사벽입니다. 삼 위는 러시아로 전통적인 군사 강국입니다. 과거에는 미국과 탑투였지만 지금은 대부분의 순위에서 중국에게 밀렸습니다. 이 위는 중국입니다. 불과 몇 년 사이에 러시아를 추격하고 명실상부한 탑투가 되었죠. 현재 미국과 가장 격렬하게 대립 중입니다. 네, 일 위는 모두 짐작하셨겠지만 미국입니다. 압도적입니다. 이 위와 삼 위와는 현저한 차이가 나는 일 위입니다. 자, 그러면 일본은 현재 어느 정도의 해상 장비를 지니고 있을까요? 이즈모급 헬기 항공모함과 우유가급 헬기 항공모함, 오미스급, 아타고급, 공급급 이지스 구축함, 아키즈키급 주니시스 호위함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세종대왕급 이지스함과 더불어 세 척의 이지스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수량 일만 톤급 구축함과 더불어 장보고함, 울산급 호위함 등을 보유하고 있죠. 한국은 세계에서 다섯 번째 이지스함 보유국이기도 합니다. 해상전력에서는 객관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해군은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방부는 역대급 결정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군 창설 이후 최초로 항공모함을 도입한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항공모함의 실전 투입 시점은 이천삼십 년 초반이 될 전망입니다. 항공모함이 실제로 투입되면 해군은 약 사십 년 만에 꿈을 이루게 됩니다. 항공모함 투입을 처음 제안한 사람은 천구백구십육 년 안병태 당시 해군 참모총장입니다. 이를 김영삼 대통령이 받아들였죠. 당시 해군 지휘부가 항공모함 도입을 추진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일본의 독도 도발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당시 일본 외무상은 기자회견을 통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독도는 국제법적 측면에서 명백히 일본의 영토의 일부이다. 소식이 알려지자 한국 국민들의 분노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반일 감정이 고조되었죠. 김 대통령은 일본의 해상자위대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을 물었습니다. 이에 참모총장이 항공모함을 거론한 것입니다. 십여 년 뒤 모습을 드러낼 한국의 첫 항공모함은 삼만 톤급 규모입니다. 항간에는 칠만 톤급일 거라는 예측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보다 작습니다. 실제로 대형 항공모함은 전 세계에서 미국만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니미츠급 항공모함 열 척과 제네럴 알포드급 항공모함 한 척 등 열한 척을 보유하고 있죠. 정규 항공모함 전단을 운용하는 나라도 미국뿐입니다. 따라서 어떤 나라도 미 해군의 항공모함 전력을 따라갈 수 없죠. 중형 항공모함 보유국은 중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 인도, 경항공모함 보유국은 브라질, 이탈리아, 태국입니다. 총 아홉 개 국가가 항공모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항공모함에는 수직 이착륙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 비를 비롯해 공격 헬기와 기동 헬기 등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항공모함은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요? 해양 분쟁 발생 지역에 투입되어 핵심적인 임무를 하게 됩니다. 현재 한중일을 둘러싸고 각종 해양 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본과는 독도를 둘러싼 영유권 갈등, 중국과는 이어도를 둘러싼 신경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한일 공동개발협정이 만료되는 제칠 광구도 문제입니다. 항공모함은 해당 지역에서 중국과 일본 등을 견제하게 됩니다. 항공모함은 해양 분쟁이 표면으로 드러났을 때 전력을 과시할 수 있는 최상의 무기입니다. 항공모함 도입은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전작권 전환 후 우리 항공모함이 미국의 항공모함 등과 연합작전을 펼 수 있습니다. 한편 해상 영유권과 관련해 가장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는 나라는 단연 중국입니다. 중국은 한국, 일본뿐 아니라 동남아시아 국가들과도 영유권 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중국은 남중국해의 우지섬에 사상 최초로 폭격기를 배치했습니다. 그것도 에이치 식스 제이라는 중국 해군의 최신 폭격기를 배치했습니다.
해당 폭격기는 핵무장을 할 수는 없지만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 여섯 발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미사일은 중국이 미국 해군의 핵추진 항공모함을 공격하려고 만든 것입니다. 폭격기를 우디섬에 배치한 이유도 미 해군을 견제하려는 목적입니다. 현재 미국은 남중국해 일대에서 항행의 자유작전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대만과 베트남도 이 섬에 대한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우디섬의 군사력을 강화한 또 하나의 이유죠. 우디섬은 남중국해의 파라셀 제도에 속한 작은 섬으로 천여 명 정도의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중국은 천구백오십육 년 이 섬을 점거했습니다. 섬에는 군사시설뿐 아니라 호텔과 박물관, 병원, 은행 등이 있습니다. 중국은 일본과도 센가쿠 열도를 둘러싼 영유권 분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두 나라의 갈등은 현재 휴전 상태입니다. 사실상 일본이 꼬리를 내린 것이죠. 하지만 갈등은 언제든 다시 폭발할 수 있습니다. 마이니치 신문은 일본 당국이 해상자위대 증원을 추진하는 이유가 중국군의 해양 진출에 대한 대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정리하자면 북한의 미사일 발사와 중국군의 해양 진출 저지, 그리고 한국과의 독도 영유권 분쟁 승리를 위해서라고 뽑을 수 있겠네요. 일본에게 절대로 밀리면 안 되겠습니다. 한국은 현재 해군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 항공모함까지 구축되면 강력한 해상 강국이 될 것입니다. 일본 역시 더 집요한 도발을 하겠지만 너끈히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한국의 해군을 응원합니다. 닥터시사티비도 계속 동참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